자, 1번 자리부터 세터 김다인, 아웃사이드 히터 위파위, 미들블로커 양효진, 아포짓 모마, 아웃사이드 히터 정지윤, 미들블로커 이다현, 그리고 김연견 리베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항상 나오던 포지션대로 그대로 나왔네요.
네. 김세빈 연속 서브, 정지윤 향했고 김다인 올립니다. 양효진이 가운데 놓치지 않는 양효진.
1대1 상황에서 가운데가 많이 비어 있었던 도로공사입니다.
그렇죠.
그 공간을 잘 활용했던 양효진 선수입니다.
네, 양효진과 배유나의 대결. 날카로운 서브 잘 받았고 정지윤 강타, 임명옥 받고 부키리치 연결. 아하, 제대로 맞지 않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연결이 조금 어려웠고요.
부키리치의 서브 위파위가 잘 받고 모마 스파이크 성공.
네. 지금은 리시브가 정확하게 김다인 선수 머리 위까지 갔고요. 그 다음에 속공을 이용하면서 그 다음에 모마 선수의 공격 득점입니다.
네, 그렇죠.
네, 타점이 굉장히 잘 잡혔죠.
예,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렇죠. 정지윤 잘 받고 이동 공격 이다현 득점. 김다인과 이다현 4대7 끌려가는 현대건설입니다. 이은정 연속 서브 정지윤 쪽으로 갑니다. 중앙위 모마 받았어요.
오,
그리고 다이렉트 또 받았어요. 전세한 스파이크. 랠리가 조금씩 길어집니다. 모마의 후위 공격. 아, 이것이
블로킹 맞고 나왔다는 판정입니다.
네, 현대건설 다행 득점입니다.
그래도 오늘 도로공사가 굉장히 수비가 지금 잘 되고 있고요. 모마 선수의 그 강력한 후위 공격도 지금 수위를 받아냈는데 이 마지막에 그래도 모마 선수가
전새얀 서브 위파위가 약간 흔들렸고 모마가 올립니다. 위파위 뜹니다. 네, 맞고 나갑니다.
네, 잘 밀어 때렸어요.
네,
지금도 사실은 리시브가 흔들렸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위파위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줬습니다만 이 부분을 빨리 해결해야 되는 현대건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 나와요. 그거는 리시브가 지금 흔들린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자, 어렵게 받았고 양효진 때립니다. 성공. 양효진. 부키리치의 서브
리시브 좋았고요.
속공으로, 그러나 위어 블로킹 배유나가 올렸고 전새얀 스파이크 중앙에 받았어요. 임명옥 리베로. 전새얀 때립니다. 자, 다시 배유나가 넘긴 볼. 그 앞에 이다현. 배유나 스파이크 다시 만들어갑니다.
부키리치 블로킹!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자, 현대건설이 이제 몸이 풀릴 수 있는 블로킹.
네, 그렇죠. 긴장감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사실 상대 공격을 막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없고, 그리고 서브 득점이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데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 이 블로킹은 굉장히 해야 되죠.
그렇죠. 그렇죠. 서브 길게 어렵게 받았고 전새얀, 김연견 리베로 오랜만에 연속 득점 기회. 위파위 득점.
네.
그렇다라는 것은 이제 연속 득점이 많지 않았다는 얘기. 이윤정 서브 역시 날카롭게 리시브 흔들립니다. 자, 모마가 해주나요? 블로커 아웃. 블로킹 맞고 안테나 맞았습니다.
네.
현대건설이 시즌 한 세트 최소 득점이 14득점, 5라운드 흥국생명전 2월 12일 경기 1세트였는데요.
네, 근데 지금은 오히려 14득점보다도 지금 적은 점수잖아요.
네, 잘못하면 한 시즌 최소 득점 세트가 될 수 있어요. 블로킹으로!
그래도 조금씩 따라가고 있는 현대건설입니다.
네, 뭐 분위기도 살려야 되고 14점보다는 많이 해야 돼요.
네. 그럼요. 예.
임명옥이 받고 세트포인트에서 타나차 스파이크. 자, 13점에서 14점 가나요? 그러나 임명옥 세트포인트 부키리치 성공! 결국 1세트 도로공사가 승리했고 현대건설은 지금의 1세트가 이번 시즌 한 세트 최소 득점 세트가 됐습니다.
네, 현대건설다운 경기를 펼치기 위해서는 상대의 서브를 좀 리시브로 좀 잘 버텨내면서 현대건설의 그 장점인 다양한 공격력을 살리는 것이 필요한 현대건설입니다. 그리고 정지윤 선수 대신에 고예림 선수가 들어와서 리시브를 보강을 합니다.
네, 자 2세트 시작을 하겠습니다.
리시브부터 철저히 해줘서 다양한 공격력을 보여줘야 되겠죠.
네, 전새얀의 서브가 바깥으로 나가는 2세트.
네, 그렇죠.
자, 서브가 네, 위파위가 서브 득점.
네. 경기력이 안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힘든 경기를 했었었는데 오늘 도로공사도 사실 2세트 굉장히 집중해야 됩니다.
그렇죠. 5연속 서브 김세빈. 양효진 성공합니다.
네. 조금 낮았지만 그래도 안쪽으로 꺾어 때리면서 빈 공간을 활용했던 양효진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고예림 쪽으로 받고 스파이크. 그러나 어택 어렵게 모마의 강타 성공.
좋아요. 지금은 위파위 선수의 2단 연결도 깔끔하게 잘 올라갔고요.
네,
그리고 모마 선수가 또 충분히 타점을 잡은 상태에서 득점입니다.
네.
자, 이제 서서히 모마도 김연견 리베로가 받고 위파위 유효 블로킹, 전새얀 뒤를 받치는 고예림, 김다인 세터 후위 모마 득점이 나오는군요.
좋아요.
직선타.
네, 성공률이 그래도 이제 30%대로 접어듭니다.
네, 길었고 다이렉트 양효진.
네.
김종민 감독의 한방 미소가 오늘 많이 나옵니다. 중앙에 양효진 건져 올립니다. 문정원 길게 봅니다. 추격해야죠 현대건설. 양효진 유효 블로킹, 후위에서 밀어넣기, 모마의 백어택, 이것이 맞고 나가다는 판정.
전새얀 선수가 맞았다고 얘기를 해주네요.
네, 그렇죠. 네, 오른손 새끼손가락 전새얀 블로크 터치아웃.
네.
전새얀 받고 약간 길었습니다만, 네, 오,
네. 그렇죠. 이윤정 선수의 후위 공격자 반칙입니다.
그렇죠. 지금 기회예요.
그럼요.
김다인 세터, 부키리치가 후위 공격. 자, 받았어요. 자, 현대건설 오늘 경기 부활이 필요합니다. 부활포가 나옵니다. 11대 11.
네, 그렇죠. 일단 수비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현대건설은 지금 분위기를 이어가려면 상대의 그 리시브 라인을 지금 흔드는 그런 날카로운 서브가 필요하죠.
네. 그리고 서브 준비하는 김다인 선수가 서브 에이스 29개, 서브 3위 선수거든요.
그렇습니다.
11대 11 동점. 김다인 세터, 문정원 블로킹! 자, 현대건설이 자신의 이제 모습을 조금씩 보여줍니다. 자, 작전 시간에 김종민 감독. 김다인 세터의 서브. 자, 리시브가 흔들렸고 전새얀 올립니다. 문정원 스파이크. 모마의 강타가 맞고 나갔군요.
네, 그렇습니다.
2점 앞선 현대건설.
네, 한자리에서의 사이드아웃이 빨리 되지 못하고 있는 지금 도로공사고요.
네. 김다인 세터의 서브. 전새얀 쪽. 자, 부키리치가 연속 득점 기회. 모마의 스파이크 블록아웃 14대 11.
네, 네, 모마 선수의 공격력도 조금씩 살아납니다.
그렇죠. 김다인 계속 서브. 자, 하나차가 흔들렸고 고예림이 받습니다. 그리고 양효진 속공.
네,
자, 현대건설 팬들 입장에서는 이제는 좀 됐다 이런 마음 가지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서브가 상대의 그 리시브 라인을 많이 흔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공격을 이루어내지 못하고 있는 도로공사이기 때문에.
서브 길게 보냅니다. 고예림이 받고 속공으로 성공! 양효진. 하나 차 서브 위파위 쪽 모마 스파이크 강타. 아, 호쾌하게 들어간대요.
네, 그러네요. 굉장히 빠르게 이어졌는데도 공격 준비가 잘 돼 있었던 모마 선수입니다.
네. 어느덧 모마와 부키리치의 득점이 같아졌어요.
그렇습니다.
이예림이 받았고 받고 스파이크 고예림 받습니다. 모마가 빈자리 봅니다만 이예림, 김연견 리베로, 위파위 스파이크 받아올리는 부키리치, 이예림 강타, 고예림 받고 모마의 후위 공격. 아하이 하이.
오,
네, 길어집니다. 랠리. 득점 어디로, 득점 어디로. 위파위 가슴 받았고 자 넘기는데요. 그리고 다시 유효 블로킹 올려줍니다. 배유나 중앙에서 짧게 봅니다만 긴 랠리 모마의 후위 공격 짧게 속지 않습니다. 자, 김천체육관 오늘 마지막 경기 이예림 스파이크, 부키리치 다시 이예림 짧게 넘깁니다. 네트 맞고 들어갑니다. 모마가 아웃. 네, 길어요. 계속 가요. 부키리치. 네. 자, 메가랠리, 슈퍼랠리, 그리고 이동 공격 성공!
와.
배유나 김천의 마지막 경기 슈퍼랠리.
양팀 다 굉장히 좋은 랠리를 펼쳤습니다.
예, 어제 랠리 긴 것도 있었는데 오늘과 시간을 재보고 싶어요.
네,
천하의 이명옥도 이 랠리에서 좀 지친 것 같아요.
그렇죠.
중앙위 모마의 강타 성공!
네. 정확하게 1대1 상황이 만들어졌고요.
그렇죠.
모마 선수가 들어오는 그 앞쪽에 가장 좋은 볼이 올라갔습니다.
네. 위파위가 잘 받고 속공으로 임명옥이 자 넘깁니다.
수비.
다시 속공 또 받는 이윤정, 중앙위 부키리치 받아올리는 김연견 리베로, 모마의 후위 공격 어택 커버 또 길어지나요? 위파위 블로킹 어택 커버, 모마가 아하이 양효진 유효 블로킹, 그리고 전세 스파이크 역시 길어지는 양팀. 위파위 블로커.
양팀 다 계속해서 좋은 디그를 보여주는 양팀인데요.
예.
그래도 마무리는 위파위 선수가 지어줍니다.
예.
김다인 세터 날카로운 서브 빠르게 갑니다만 김연견 리베로가 받고 모마가 짧게 봅니다. 빈곳 보는군요.
네. 네. 임명옥 선수가 굉장히 길게 빠져 있었거든요. 그 공간을 잘 활용했던 모마 선수입니다.
네. 김다인 세터의 서브, 세트포인트 현대건설. 문정원 스파이크, 아 김연견 리베로 2세트 승리 기회. 하지만 네. 자, 1세트를 아주 허무하게 뺏겼던 현대건설이 2세트 연속 득점을 기록하면서 2세트 가져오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팀은 승점 석점을 온전히 가져갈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3세트 시작. 부키리치를 막아내는 모마. 아, 의미가 있네요.
네. 직선을 완전히 비우고요. 대각선을 잡았던 모마 선수입니다.
네. 부키리치의 서브. 자, 고예림이 받았고 속공으로 이다현과 김다인.
잘 잡았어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호흡을 잘 맞췄던 이다현 선수입니다.
네.
사실 리시브가 굉장히 높게 떴잖아요. 이걸 속공 타이밍으로 맞추는 것은 세터와의 호흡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타이밍을 굉장히 잘 맞췄던 이다현 선수입니다.
네. 4대4 동점. 배유나의 서브 툭 떨어집니다. 이것을 네, 일단 살렸고 짧게 봅니다. 넷플레이 나이 넘어가지 않는군요.
다음에 지금 공격 법칙 하나입니다.
네. 아, 문정원까지 흔들립니다.
어허!
서브 득점 고예림. 고예림 서브 연속해서 잘 잡고 속공으로 고예림 수비. 모마의 스파이크 받아올리는 이윤정 세터, 임명옥이 언더토스. 부키리치 후위 공격 뒤를 받치는 고예림. 이다현 안고 떨어지면서 이다현의 득점.
네. 위파위 선수 대신에 이다현 선수에게 오픈 공격을 유도를 하고 있는 김다인 세터입니다.
네, 3세트 위파위 리시브 중앙 모마의 스파이크 받았어요.
오, 수비 잘했어요.
이윤정 받고 같은 위치 부키리치, 하지만 블로킹.
아, 네, 이윤정 선수의 아주 좋은 수비가 나왔었는데요.
네,
이게 공격 득점까지 연결을 시켜주지 못했습니다. 아, 거기에는 또 이다현 선수의 블로킹이 있었네요.
그렇습니다. 이다현의 오른손 하나 차의 서브 고예림이 받았고 속공으로 성공. 양효진.
네. 네, 빠르게 A 속공인데요. 조금 긴 A 속공입니다.
그렇죠. 김다인 서브 이동 공격. 그러나 이것을 받아 올렸어요. 모마가 결정을 짓습니다.
네.
좀 약간 떨어진 볼이었었는데요.
네.
부키리치 선수의 손이 미처 들어가기 전에 공격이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김종민 감독 작전 시간. 아주 뭐 부담 없이 웃으면서 잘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서브도 날카로웠고, 네, 가운데 보는 양효진.
네.
그렇죠.
만약에 양효진 선수가 이렇게 건드려주지 않았으면 상대 김연견 선수가 받기에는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요.
네.
앞쪽에서 지금 잘 받아주면서 또 공격까지 연결을 시켜줬습니다.
네. 위파위 서브. 임명옥 받았고 부키리치 스파이크. 아, 김연견 좋아요. 위파위가 올립니다. 자, 연결할 수 있을까요? 넘어갑니다. 부키리치의 스파이크를 막아내는 모마.
네. 네, 김연견 선수의 좋은 디그가 나왔고요.
그렇죠. 아, 모마가 막아내는군요. 자, 3세트 계속 리드를 하고 있는 현대건설. 다나차 이은정 세터. 부키리치, 아, 부담 느꼈나요?
네, 그렇습니다.
나갑니다. 서브 위파위. 자, 임명옥이 약간 흔들렸고 다나차 2단 부키리치가 일단은 처리합니다. 자, 어렵게 어렵게 모마가 때립니다. 임명옥이 받았고 부키리치가 과감하게 김연견 리베로 만만치 않습니다. 고예림, 아, 타나차 엉금엉금 기어서 받았고 부키리치, 김연견 충격 흡수. 고예림의 스파이크 강타 성공. 고예림.
네.
자, 고예림이 조금 더 이 공격 쪽에서 힘을 실어준다면 뭐 봄배구에서 굉장히 또 좋아지는 현대건설이에요.
그럼요. 고예림 선수는 사실 리시브 효율이 굉장히 좋거든요.
범실 없이 갑니다. 위파위가 받고 길게 보냅니다. 양효진 성공.
네.
6점을 앞서고 있는 현대건설. 김다인 선수 얼굴이 좀 빨개졌는데요.
네, 속공을 때리고 난 다음에 예, 팔꿈치로 <laughs> 김다인 선수의 얼굴에 닿았네요.
어이구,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오,
<laughs>
미안해하고 또 득점에 기뻐하고 여러 가지 감정인데 일단 팀이 앞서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부키리치의 서브 강력합니다. 잘 받았고 모마 스파이크. 자, 받았어요. 임명옥 리베로. 전새얀 뒤를 받치는 위파위. 백토스로 모마 뚫었습니다.
네. 강력한 파워로 뚫어내고 있는 모마 선수의 공격입니다.
예.
2세트의 흐름을 갖고 왔던 현대건설이 계속해서 그 흐름을 이어갑니다.
네. 모마 18득점. 서브 맞고 아하! 행운의 서브에이스 모마. 오늘 서브 모마가 웃는 이유는 이렇게 많이 걸렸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오늘 모마 선수의 서브는 다 범실이었었는데, 오늘 첫 서브 득점이네요.
네. 예. 범실의 여신이 하나 도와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위파위 받고 중앙 후위 같은 위치인데요. 모마도 보여줍니다.
네.
이윤정 서브. 자, 중요한 점수인데요. 중앙 후위에서 모마가 빈곳을 정확히 봅니다.
아, 네. 이제는 굉장히 노련하게 경기를 운영합니다.
그렇죠.
네, 강타와 연타를 굉장히 적절하게 잘 섞고 있습니다.
네. 임명옥이 따라갔지만 받을 수 없는 위치. 서브 전새얀. 약간 겹쳤고 양효진 길게 봅니다. 양효진 성공.
네. 양효진 선수의 속공은 오늘은 5번짜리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1번짜리 쪽으로 계속해서 네, 그 공간을 활용을 하고 있는 양효진 선수의 속공입니다.
네. 김다인 세터의 서브. 부키리치의 스파이크. 자, 건졌어요. 모마 연타 길게. 이윤정 세터. 부키리치 김연견 리베로 위치 좋았고 위파위 이윤정 속공으로 손끝.
자리 잘 봤고요.
양효진이 봅니다. 성공.
네.
다시 5점 차 앞서는 현대건설. 문정원 리시브. 부키리치 유어블로킹이 됐고 다시 양효진이 네트 받고 약간 붙었는데요. 모마와 부키리치. 다시 부키리치 위파위가 수비가 나왔고 모마가 짧게 봅니다. 아, 이게 뭔가요? 아, 도로공사 너무 아쉽죠.
그렇습니다.
김다인 서브. 전새얀 부키리치. 자, 직접 넘어갑니다. 임명옥 언더토스. 문정원. 모마가 길게 보면서 네, 맞지 못합니다. 세트포인트 현대건설.
네.
24대 17.
네, 한 자리에서 너무 많은 점수를 내주고 있는 도로공사예요.
그렇죠. 지난 세트에도 김다인 세터 서브 때 7개 연속을 했잖아요.
네. 네, 어려운 경기를 하고 있는 도로공사입니다.
네, 이혜은 서브. 3세트 끝내기 기회. 자, 공이 나갑니다.
네, 나갔습니다.
자, 결국 1세트를 뺏겼던 현대건설이 2세트와 지금 3세트까지 가져오면서 세트 스코어 2대1을 만들었습니다.
네.
4세트 3대0 도로공사 앞서갑니다. 서브 길게 고예림 쪽으로 갑니다. 양효진. 자, 김세빈 유로블로킹 하지만 받지 못했군요.
네. 김세빈 선수가 전위에 있을 때는 양효진 선수가 적극적으로 속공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서브리시브가 됐을 때는 속공 득점이 많이 나오고 있는 현대건설입니다.
네. 10득점 기록 중인 김세빈. 속공으로 양효진 빠르군요.
네. 짧게 때렸다가 길게 때렸다가 하면서 굉장히 많은 각도를 주고 있는 양효진 선수의 공격입니다.
김연견이 받아 올렸고 속공으로 이다현.
네.
김다인과 호흡 맞추는 이다현.
그렇습니다. 속공 부분 1위를 달리고 있는 이다현 선수입니다.
네.
네, 굉장히 호흡이 좋습니다.
네. 김주향 쪽 양효진, 임명옥이 받아 올립니다. 백토스로 부키리치 긁어넣기. 김 올렸고 모마 맞고 나갔군요.
네.
자, 현대건설은 이제 좀 따라 붙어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네, 연속 득점이 필요한 현대건설이죠.
네. 이걸 본인이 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그러네요.
상대도 흔들고 모마 스파이크 블로커.
아, 네.
자, 고예림이 빠지고 정지윤 들어옵니다.
블로킹 높이와 그 다음에 공격력을 보강합니다.
네. 오늘의 경기인데요. 위파위가 투입됐습니다. 문정원 다시 기받고 들어옵니다. 위파위가 잘 받아 올렸고 정지윤 스파이크 성공. 자, 4세트 10대 22. 점수 차이는 좀 많이 나고 있는 현대건설입니다. 모마 서브, 문정원 충격 흡수, 개인 시간차 배유나. 그러나 일단 넘깁니다. 약간 붙은 볼. 아하!
<laughs> 이윤정 선수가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고 그냥 블로킹을 이용하면서 바깥으로 쳐내면 되는데 이게 너무 코트 안쪽을 봤어요.
이다현. 네. 그렇습니다.
1세트와 그 다음에 4세트에 너무나도 떨어지는 경기력을 보여준 현대건설인데요. 리시브 라인이 흔들렸을 때 공격의 결정력에서 좀 빨리 해결을 해야 되는 현대건설입니다.
그렇습니다.
가 중요합니다.
네. 김세빈 서브. 양효진과 배유나. 부키리치가 밀어넣기. 모마의 스파이크. 아하! 받아 올렸고 문정원이 가운데 쪽. 김연견 리베로. 모마가 때립니다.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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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예! 맞고 나갑니다. 1대1 동점. 5세트 1대1 동점. 위파위 서브. 위파위 서브 득점!
오, 서브 득점이에요.
전새얀이 받지 못합니다.
네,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만큼 이게 리시브가 흔들렸을 때 경기력이 양팀 다 떨어지네요.
네. 3대2 도로공사. 위파위가 잘 받고 모마의 스파이크.
오, 수비됐어요.
문정원 받고.
네,
네. 연결되지 않으면서 3대3 동점.
그렇습니다.
자, 위파위가 빠졌고요. 정지윤 서브. 전새얀 리시브. 받고 스파이크. 자, 일단은 중앙후에서 부키리치, 김연견 리베로, 고예림 2단, 모마의, 자, 모마 득점 성공.
아!
안고 떨어집니다. 모마 추격합니다.
거든요.
그렇죠. 짧게 들어간 서브 고민지 받고 중앙위에서 짧게 봅니다만 속지 않습니다. 같은 위치 부키리치 뒤를 받치는 고민지. 이번엔 모마가 뜹니다. 아이하! 받았고 천장까지 올라간 볼. 그리고 전새얀 본인이 자 넘깁니다.
네, 끝까지 해야 되는데요.
6대8 이동 공격 성공! 이다현의 득점. 사실 현대건설 선수들은 전새얀이 못 넘겼다 이거 얘기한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포인트 범실이라는 얘기를 현대건설 선수도 하고 있고 사실 도로공사 선수들도 잠깐 멈췄거든요.
네, 이 장면이네요.
근데 이게 예, 주심이 휘슬을 불 때까지는 끝까지 해줘야 됩니다.
예. 네, 사실 저도 조금 당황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이다현 서브 한 점 차. 부키리치 모마 수비 리베로 모마.
수비됐어요.
그리고 자 어택 커버 고예림. 다시 모마가 뜹니다. 리베로 부키리치. 아 이게 뭔가요? 아 이게 뭔가요? 왜 이걸 안 잡은 건가요? 아쉬워합니다.
지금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었었거든요.
득점은 현대건설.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네.
네.
고민지 쪽 추격을 해야 하는 현대건설. 모마가 추격을 합니다.
그래도 모마 선수가 전혀 올라왔기 때문에 현대건설은 지금 상황에서 따라가 줘야 됩니다.
그렇죠. 김세빈 서브 이번에도 길게 김연경이 정확히 받고 모마가 뜹니다.
네, 들어갔어요.
안쪽. 자 현대건설도 지금 뭐 할 수 있는 점수차예요.
그렇습니다. 사실 이 한 점이 굉장히 중요한 현대건설입니다.
그렇습니다.
반면에 현대건설은 오늘 리시브가 굉장히 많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면서 공격의 결정력에서도 떨어졌던 오늘 현대건설의 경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현대건설은 승점 1점을 확보해서 1위로 올라가긴 했는데 지금 흥국생명은 금요일에 페퍼를 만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은 경기에서 현대건설은 무엇보다도 또 중요할 것 같고요. 오늘 비록 경기를 내줬습니다만 그래도 꾸준히 경기를 이어가야지만 되고 또 흥국생명과의 맞대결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경기력을 충분히 살려야 되는 현대건설입니다.
그렇습니다.